우리가 베드로후서 1장 1절부터 지금 계속 보았는데요. 지금 제목이 하나님의 본성에 동참하는 자들인데요. 이게 말 그대로 엄청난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되어지고 넘겨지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결국엔 그 영광에 참여하고 그 말은 즉슨 천년왕국에 우리가 함께 왕노릇하는 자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자라가고 있고 이미 자랐고 또 그것을 향해서 가는 우리가 얼마나 복된 자들인지 한번 우리가 느껴보면서 은혜를 이렇게 사모하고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가운데 내가 있기를 원하고 자꾸 이런 마음으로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마음의 문을 열고 들어야만이 들리게 돼 있습니다. 이게 신기하죠? 뭐 다른 게 아니라 여러분이 다 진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면서 주님 기다리는 그거 원하는 것입니다. 그걸 위해서 계속 차곡차곡 자기 마음에 내 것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몸인 교회 안에 우리가 이제 지체들로 주님께서 이렇게 부르시고 이 지체들을 위해서 우리는 사는 거예요, 사실은. 그죠? 우리가 이제 잃어버린 양도 찾고 일반 사람들에게 복음도 선포하고 그러지만 궁극적인 것은 우리들이 몸인 교회 안에서 성장해서 정결한 신부로 주님께 드려지는 우리들이 되길 원합니다. 그것이 주님도 그것이 목적이고 우리도 그것이 목적이고 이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모든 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또 우리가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중요한 거죠, 사실은 이게. 그죠? 내가 육적인 시선에서 영적인 시선으로 이 말씀이 들려온다? 이 들려온 사람은 성공한 것입니다, 사실은. 그죠? 육신적인 것이 나를 어떻게 할지라도 내가 들려오면 만들어져 가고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실질적인 도움이 되도록 이 말씀을 전하는데 말씀이 분명히 실제가 돼야 되고 내 마음에 적용이 돼야 되고 믿음이 실제가 되도록 우리가 말씀을 지금 풀어서 어떻게든 알려주고 있는데 이것을 육적인 시선으로 보면 안 들려옵니다. 이게 영적인 시선으로 영적인 마음으로 이것을 나도 한번 들어봐야겠다. 마음을 열어봐야겠다. 귀를 열고 가까이 들으면 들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바라는 것은 나고자 없이 우리가 하나 되어 함께 함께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달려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다른 걸 막 열심히 하기보다 이 말씀이 막 들려지게끔 내가 노력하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자, 저번 시간에 우리가 했던 말씀을 간단하게 보면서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가 본 말씀이 우리가 생명 생명 하잖아요. 근데 이 생명을 주신 분이 누구냐? 그의, 자, 하나님 곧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을 아는 지식, 그분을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데 그분의 그 신성의 능력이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를 영광과 덕에 이르도록 하셨다. 이게 어떻게 이루어지냐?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왔다는 것이 연합입니다. 연합. 우리 안에 들어왔다는 것이. 그러니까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온 것이 그냥 들어왔던 거에 들어왔던가 보다. 아니에요. 들어오면은 그 사람은 사는 것입니다. 그 사람 구원받은 거예요. 그리고 이 생명이 드러나면 주님의 이끄심을 받게 돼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본성에 동참하는 자들 이 이야기, 이 시리즈가 지금 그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내가 이끌림 받아 지금 되어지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오늘도 한번 집중해 보시면 그 뒤에 말씀에서 또 은혜 되는 말씀이 있으니까 한번 집중해 보시고, 이게 연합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이다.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질그릇 속에 보배이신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약속들을 통해서 정욕으로 인해 세상에 있게 된 타락을 피하여, 그러니까 이 약속들이라는 것이 저번에도 이야기했듯이 현재 우리에게 주어진 생명 주어졌죠. 예수님께서 또 경건까지 우리 모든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했잖아요. 주심에 따라, 그죠? 그러니까 이미 우리는 엄청난 것을 받았고 이미 이루어지게끔 이게 조성이 된 겁니다, 지금. 근데 내가 그걸 알고 얼마나 따라가느냐. 근데 이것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아는 그 지식을 통해서 자라난다. 그 말이 이 약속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누가 본이 되셨어요? 먼저는 예수님께서 본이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럼 예수님을 우리는 따라가는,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는데 여기에 따르는 사람이 이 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지금. 그죠? 우리가 영적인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이제 영적인 그리스도인이 됐으니까 뭐 율법을 지키고 뭐라고 뭐라고 해서 자기가 또 단련되어서 무엇을 하고 이게 아니라, 나는 십자가에서 죽어지는 것을 내가 그 인식하고 내가 넘겨지는 거, 이것만 잘하면, 쉽게 말하면 이것만 잘하면, 왜냐하면 우리는 부활이 마음에 믿어진 자들이잖아요. 이것만 잘하면 부활은 부활과도 연합한 자가 되리라. 그죠? 그러면 이쪽에 새롭게 태어남, 새로운 그 새 생명의 부활, 이쪽은 누가 하신다는 얘기예요. 나는 죽어 있잖아요. <laughs> 나는 죽어 있잖아. 그러면은 이쪽은 누가 하신다는 이야기예요? 우리 주님께서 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드린다는 의미, 나를 드리면 그리 된다. 이게 영적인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말입니다. 이게 내가 이렇게 됐으니 무엇을 하고 이게 아니라 내가 주님만 묵상하고 주님께 말씀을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그것이 나를 실제를 만들면서 살아가게 만드는, 그리하면 이 약속들을 통해서 그 생명이 나를 경건에 이르게 하고, 이게 뭐예요? 진행형, 진행형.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혼의 구원. 그잖아요. 나를 만들어가는 삶. 내가 드려짐으로 인해서 내가 주님을 닮아가는 삶, 이 삶. 그죠? 그러니까 고린도후서 4장 말씀 그대로 골로새서 3장에 그 생명이 드러난다 했는데, 그죠? 그처럼 고린도후서 4장 말씀에 어떻게 했을 때 내가 죽으심을 짊어지고 죽어짐에 넘겨질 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질 때, 그때 우리 죽을 육신에 생명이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이겁니다. 그죠? 그럼 그 생명을 통해서 나타나면 내 혼이 그 생명으로 인해서, 우리 고린도후서 5장이 뭐라게, 생명이 이 죽을 몸을 삼켜버린다. 삼켜버린다고. 그게 온전히 삼켜지는 건 주님 오시는 날이고, 우리는 삼켜지면서 가는 것입니다. 그잖아. 진행형, 진행형. 그러면은 내 혼이, 혼의 구원이라는 것은 내 혼이 단련되는 걸 이야기하는데, 내 혼이 육신으로 찌들었다가 찌든 사람이었던 내가, 옛사람이었던 내가 새 사람이 되어서 이제 육은 십자가에 걸고 넘겨지고, 그리고 나는 혼은 그대로 있잖아요. 근데 다시 태어난 혼이죠. 그러잖아요. 영이 지배하는, 그러므로 해서 영이 단련돼 가는 것을 영으로 말미암아 혼이 단련되어지는 것을 혼의 구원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거듭난 사람이 다시 태어났잖아요. 아기잖아요. 그 사람이 자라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이야기예요. 사실은 당연한 이야기예요. 어떤 용어적으로 이게 뭔가 이미 구원받았는데 왜 내가 또 무엇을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니까 힘든 거지. 그죠? 이렇게 생각하기가 힘든 거지. 당연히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났으면 다시 태어난, 저번에 중생 의미처럼 날생 다시 태어났다. 아이동 그러잖아요. 귀중할 중도 되지만 아이동도 되지. 아이로 다시 태어났다. 다시 애기 다시 태어났다. 그러면은 이건 영적인 양식을 줘서 자라나게. 그게 살과 피 그잖아요. 나를 먹어라 나를 마셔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먹고 자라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을 먹는다는 의미가 뭐예요? 예수님을 먼저 영접하고 내 안에 모셨으면 주님을 아는 지식 안에서 자라나는 것이 먹는 것이 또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미 주님께서는 이미 그 약속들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것으로 인해서 지금 내가 이미 되어졌고 주님께서 또 영광에 참여하도록 또 더 큰 하나님의 본성에 동참하도록 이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사실은 주님께서 이것을 원하시고 우리에게 값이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럼 내가 이걸 알고 항상 뭐 하는 거죠? 순종하고 적용되어지면 됩니다. 그러면 또 주체가 주님이 되어서 나를 만들어 가시고 이 일, 그죠? 근데 이것을 알면 이제 기쁨이 넘치고 평강이 있잖아요. 산소망이 있잖아요. 하늘소망이 이 세상, 그죠? 하늘소망 노래도 그죠? 이 세상, 내가 비록 이 세상에 지금 살지만 소망이 있는 거잖아요. 소망이. 그러면 저것이 사라지는 거죠. 정욕으로 인해 세상에 있게 된 타락을 피하죠. 왜냐면은 이쪽의 소망이 아니라 저쪽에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쪽 것은 당연히 내려놓게 되는 거죠. 그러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본성에 동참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되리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경건이 주님을 닮아가는 그것이 내가 되리라가, 우리 맨날 되리라 되리라, 내 증인이 되리라, 새로운 창조물이 되리라, 되리라가 되어지는 삶을 경건에 이르는 삶이라 하는 것이고, 그러잖아요. 결국엔 결과물은 영광에 참여하는 거. 뒤에서 보면 이게 결국은 뭐냐면요, 생명이요. 생명. <laughs> 생명이 주어졌다니까 생명이 작은 것처럼 보이죠? 아니요. 결국은 생명이요. 왜 생명이 클까요?
예수님이 생명이요. <laughs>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 나는 부활이요 생명. 누가 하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하고 계신, 예수님께서. 그죠? 네.